보았던 영상에 대해서 다른 말은 하지 않고, 어, 여러분 핸드폰 지금 들고 계십니까? 혹시 가방 안에 있으시다면 빼시면 좋겠고요. 핸드폰이 꺼져 계신 분이 있다면 핸드폰을 켜주시면 좋겠습니다. 핸드폰 없으십니까? 혹시? 네, 다 있으시죠? 있으신 분들은 번호를 하나 기록해 주십시오. 공일공, 핸드폰에 찍으시면 됩니다. 사일공삼, 공일공 사일공삼 칠오칠이입니다. 칠오칠이, 공일공 사일공삼 칠오칠이. 자, 지금부터 이 번호로요, 문자를 한 개 보내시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요즘 가장 고민하고 있으신 게 뭔지 아마 다양한 고민거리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할, 어, 아, 참고로 그, 이 번호는 제 번호고요. <laughs> 저한테 지금 이제 문자를 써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뭐 짧은 단어로 쓰셔도 되고요. 긴 문장으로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요즘 여러분이 가장 고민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지금 공일공 사일공삼 칠오칠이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예, 쓰시면서 들으시면 됩니다. 저도 요즘 고민이 좀 있습니다. 어, 제가 생각보다 페이스북이나 유튜브라든지 이런 사람들과 소통하는 것들을 되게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를 쳐다보지 마시고 핸드폰에 쓰시라고요. <laughs> 보내시고 난 다음에 얘기를 하십시오. 네. 어, 요즘 참 다양한 것들로 인해서 사람들이 싸우고 있는 것, 싸운다라는 말이 맞을까요? 논쟁하고 또 부딪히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물론 저도 그런 어떤 관심사에 좀 다양하게 관심을 가지고 있는 편이긴 한데, 어, 요즘 좀 이제 안타까운 것들이, 어, 이제 다양하게 어떤 의견들을 내어 놓는 사람들이 있어서 뭐 때론 그 사람의 의견이 저와 다르기도 하고요. 어떤 사람은 또 저와 똑같은 의견을 내기도 하고요. 근데 이제 저로 하여금 참 힘들게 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어떤 사람들이냐면 마치 이 논쟁거리의 핵심에서 자기는 한 걸음 물러서 가지고 마치 자신은 이 편도 이해하고 이 편도 이해하는 것처럼, 그래서 이 사람 너희도 너희는 이런 게 맞는 것 같지만 이런 게 틀렸고 너희는 이런 게 맞는 것 같지만 이렇게 틀렸다. 일반적으로 이것을 우리가 양비론이라고 하는데요. 저는 이런 사람들 때문에 요즘 좀 속이 많이 상합니다. 여러분, 실제적으로 이 나라의 역사와 수많은 역사들은 서로의 논쟁 속에 다름과 다름을 인정하고 그것들에 대한 논쟁과 부딪힘 속에서 다음 길을 선택하고 또 새로운 역사들을 써왔다라는 것입니다. 어, 저는 우리 안에 좀 다양한 의견들이 있기를 원하고, 그리고 그 다양한 의견들이 다양하게 논쟁되길 바라고, 그리고 철저한 논쟁 가운데서 우리가 새로운 답을 도출해낼 수 있게 되기를 바란다라는 것이죠. 근데 종종 그런 경우가 있다라는 겁니다.
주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거야. <laughs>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겠지. 물론 하나님 역사하시죠. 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시대 가운데 하나님의 사람들의 손을 통해, 하나님의 사람들의 고민을 통해 그 모든 역사를 진행해 오셨다는 것을 생각할 때 그런 자세는 제가 볼 때 조금 저를 불편하게 한다라는 것이죠. 저는 여러분들이 양비론자라기보다는 어떤 하나의 뜻을 세우고, 예, 그것들을 치열하게 이야기하고 이 시대를 바꿔갈 수 있는 청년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입니다. 이 와중에 계속 문자는 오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마 저한테 전화하신 분 안 계시죠? <laughs> 부재중 전화가 두 개가 떴네요. 네, 이러지 마세요. 예배 시간입니다. 네, 아, 어, 내년에 셀 모임 리더가 하고 싶으시다는 분이 계시네요. 이게 고민이시군요. 아, 근데 소통이 조금 자기가 불편하다고. 어, 좋아요. 사람들에게 솔직하게 얘기하는 게 어렵다 하시는 분도 계십니다. 그럼 거짓말 하세요. <laughs> 진담입니다. 어. <laughs> 믿음의 배우자에 대해서 인도하심으로 기도를 드리고 있다고요. 아, 예. 이분은 따로 저를 좀 찾아오시면 좋겠습니다. 아, 대인관계가 어렵다. 네, 저도 진짜 저한테 어려운 겁니다. 네, 어, 끝번호 일이칠칠 님, 서영민 형제님께서 보내주셨습니다. 찬양인도 꿀팁을 알려주세요. 네. <laughs> 다른 분들은 실명을 거론하지 않겠습니다. 네. 찬양인도 꿀팁을 알려주세요. 네. 오직 기도와 말씀, 성령의 충만함으로. <laughs> 죄송합니다. 아, 네, 마음을 모으는 것이 쉽지 않은 것 같아라고 이야기하시고요. 그렇죠. 아, 어, 크리스천의 건전한 연애와 스킨십은 뭘까요? 라고 질문을 했습니다. 좋네요. 어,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 그리고 미래와 취업이라고, 아, 매우 미래학적인 관점으로 바라봐 주셨네요. 신앙생활이 무엇인지 모르겠습니다 하시고요. 사업 운영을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그건 저도 고민이 되네요. 아, 그렇죠. 이런 것들이 고민이신 거죠. 코로나로 인해서 신앙에 대한 믿음이 부족, 부족해질 것 같아 걱정입니다. 코로나가 걱정이라고 하시고요. 신앙생활, 게으름, 건강. 네, 뭔가 연결되어 있네요. <laughs> 신앙생활, 이 게으름, 그리고 건강. 예, 좋습니다. 어, 불안한 미래에 대한 막연함과 두려움이라고 적어주셨고요. 네, 어, 취업하는 문제다. 나는 무슨 일을 할 수 있을까? 또 하나님 안에서의 만남과 결혼. <laughs> 그냥 지가 좋으면 만날 거면서. 아, 코로나로 인한 미래와 불투명함이 고민입니다. 그래요. 어, 답답하고 힘이 안 나시다고요. 여러분 너무 답답해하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저처럼 생겨도 살 수 있습니다.
이렇게 생겨도 결혼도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아이가 제 얼굴을 닮았다는 걸 기억해 주시고요. 하루하루가 너무 무의미하게 사는 것 같아요. 주님 안에서 의미 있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아, 가족의 전도에 문제가 있다 하시고요. <laughs> 네, 끝번호 삼사칠칠 님, 식성이 줄어들지 않아요. <laughs> 같이 공부합, 기도합시다. 아, 예, 쉽지, 예, 쉽지 않네요. 식성이 줄지 않아요. <laughs> 네, 네, 좋네요. 나머지는 카드 회사에서 예, 문자가 왔네요. 크리스찬으로 동성애를 어떻게 바라봐야 할까요? 법 반대를 떠나서 실제 삶에서 그러면 엘지비티를 만났을 때 뭐라고 말해줘야 할지. 음. 예, 뭐 제가 무엇인가를 해답을 드리고자 어, 이렇게 문자를 받은 것은 아니고요. 어, 그, 아, 요즘 좀 우리 안에 이런 고민들이 있구나라는 것들을 그냥 한번 쭉 훑고 싶었습니다. 최근에 막 소그룹 모임도 많이 못 하셨을 거고 그래서요. 저도 여러분이 좀 어떤 고민을 갖고 있는지 좀 알고 싶은 마음으로 이렇게 부탁을 드렸습니다. 뭐, 자리에 모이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그 숫자에 비해서 문자가 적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마 다 같이 고민하고 또 각자의 고민들을 갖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오늘도 이제 그런 입장에서 그럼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한 명의 그리스도인으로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따라가는 사람으로 어떻게 살아야 될까에 대해서 오늘 말씀을 나누고 싶은 겁니다. 시간이 오늘 좀 많이 지났기 때문에 준비했던 것을 다 하면은 여러분이 속상하실 것 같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빠르게 한번 준비한 말씀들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 지난주부터 저희들은 야고보서의 말씀을 보고 있습니다. 흩어져 있는 지파들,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믿음의 선배 야고보가 편지 쓰고 있는 것이죠. 우리에게 부탁하는 겁니다. 십구 절의 시작이 읽습니다. 내 형제들아, 내 사랑하는 형제들아, What's up, bro? 친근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친근하게 한번 불러놓고 그냥 뼈를 때립니다. 너희가 알지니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사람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사람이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함이라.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야고보는 오늘 말씀에서 그리스도인이 지켜야 될 세 가지를 이야기합니다. 바로 첫 번째는 듣기는 속히하라 라는 거죠. 빨리 들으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인들이 행해야 될 것 이 세 가지 중에 첫 번째가 바로 다른 사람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혹은 주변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 무엇인지 들으라는 겁니다. 네 생각을 하고 네가 먼저 말하기보다 먼저 들으라라고 부탁을 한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이냐? 거듭되는 어떤 순간적인 현상, 잠깐만에 나의 생각과 나의 모든 것을 모든 것을 결정하지 말고 꾸, 꾸준히 지속되는 소통들을 통해, 다양한 과정들을 통해, 다양한 듣는 시간들을 통해 내 스스로가 변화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인정하라는 겁니다. 내가 틀릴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리스도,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속히 들을 준비가 또 되어 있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뿐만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사람들의 말을 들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가 있습니다. 말하기는 더디하며. 그렇죠. 아까 거의 반대겠죠. 말을 천천히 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성급하게 자기의 주, 어, 의견만을 주장하거나 자기만의 고집을 세우지 말라라는 거죠. 계속해서 말하거나 자기의 주장만을 내세운 사람은 결국 자신의 한계에 부딪히고 내가 말하는 것들, 내가 생각하는 것들만 이야기하다가 정작 하나님께서 나에게 지금 무엇을 말씀하신지 놓칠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들은 말을 하기 전에 겸손의 진리를 먼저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를 가져야 된다라 오늘 야고보는 우리에게 부탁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 번째가 있습니다. 성내기도 더디하라. 이 본문은 일반적으로 분노와 증오 등으로부터 자기의 마음을 보존하라 부탁하고 있다는 겁니다. 감정의 격분이 마음에 자리 잡고 있을 때 우리는 하나님의 의나 말씀을 받아들일 수 없는 것이죠. 이는 곧 다른 사람들과의 관계로도 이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내는 것은 그리스도의 마음을 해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삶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어긋나게 만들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야고보는 본문에서 이 그리스도인들이 해야 될 세 가지의 모습을 미리 이야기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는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습니다. 듣기는 속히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며 성내기도 더디하라. 왜?
우리 안에 다른 것들이 위치하는 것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 위치하기 위해, 우리의 마음의 중심에 다른 것들이 채워지는 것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가치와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지기 위해 우리에게 속히 듣고 말하기를 더디하며 성내기를 더디하라 부탁하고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더욱더 잘 받아들이고 세심하게 자신의 마음에 있는 것을 살펴서 모든 탐욕과 모든 정욕 등을 내어 버려야 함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것들을 이야기하고 우리의 것을 주장하기 시작할 때 우리 안에 하나님의 가치가 머물 시간이 없다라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말씀합니다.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여러분, 온유함 하면 무엇을 떠올리십니까? 질문 드린 겁니다. 핸드폰을 보내지 마십시오. 온유함. 여러분, 온유함 하면 떠오르는 게 뭡니까? 아까 한 어떤 지체가 자신이 요즘 그 뭐냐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믿음의 배우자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고 문자가 왔었는데요. 종종 믿음의 배우자들을 위해 기도할 때 이런 기도들 있지 않습니까? 온유한 형제, 온유한 자매, 막 이런 거. 성경에 나오는 좋은 단어들은 다 갖다 붙여가지고 자기는 그렇게 될 생각은 없으면서 나와 만날 사람이 그랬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이기적인 기도 좋습니다. 이렇게 심각하게 받아들이라고 말씀드린 건 아니었는데요. 한번 웃으셨었어야 되는 건데 타이밍이 좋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온유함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온유함. 온유함 하면 떠오르는 것이 무엇입니까? 뭔가 착하고 뭔가 부드럽고, 아까 읽었던 말씀대로 듣기는 많이 하고 말하기는 천천히 하고 성내지 않고 막 이런 것들을 떠올리십니까? 뭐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그것은 온유함이란 단어의 그 원뜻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제가 온유함이 무엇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전적인 의미는 이렇습니다. 원어적인 의미는요, 잘 길들여진 야생마입니다. 온유함, 잘 길들여진 야생마. 야생마 아시지 않습니까? 들판과 초원을 질주할 수 있는 야생마. 어떤 누구의 말도 듣지 않고 자신이 달리고 싶을 때 달리고, 자기가 서고 싶으면 서고, 자기가 서 있을 때 누가 건드려도 꿈쩍하지 않고 가만히 풀을 뜯고, 내가 원할 때 달려가는, 자기 뜻대로 온 세상을 질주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진 야생마. 그런데 그 야생마가 길들여지면 어떻게 됩니까?
내가 초원을 질주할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지만 주인의 뜻을 따라 그 힘을 절제할 줄 알고, 내가 지금 비록 조금 서서 잠시 머물고 싶지만 주인의 뜻을 따라 저 들판과 저 산과 들을 질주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온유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온유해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너희 안에 있는 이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여러분, 무엇이겠습니까? 나의 뜻대로 달리는 것 아니라, 내가 원할 때 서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달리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가치 때문에 온 세상을 질주하는 것이며 하나님의 가치 때문에 잠시 머물러 서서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말씀으로, 온유함으로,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냥 어떤 내 의지를, 어떤 내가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서 다른 사람을 많이 듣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좋은 사람처럼, 멋있는 사람처럼 보이기 위해 말을 줄이고 성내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여호와 하나님을 위해 이 주변에 있는 것들을 듣는 것이며, 여호와 하나님과 이 땅을 위해 살아가신 예수 그리스도를 위해 내가 나의 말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이 이 땅 가운데 행하여야 할 행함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 그리스도인들이 책임감 있게 그 말씀에 응답해야 하며 그것을 실제로 행함으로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 나라의 열매를 꽃피우고 맺게 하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말씀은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이십이 절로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오늘 야고보서에서는 도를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행치 않는 자를 거울을 보는 사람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 조금 의아하실 수 있습니다. 어? 나는 매일같이 거울을 보고 난 나의 얼굴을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그렇죠. 요즘 저희들 시대의 거울은 너무나 좋죠. 심지어 막 예, 막 다리가 더 길게, 길게 보이게 하는 그런 거울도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자존감을 높여주고 얼굴은 작게 만들고 막 이런 그런 거울, 그런 거울 사랑합니다. 예, 저희들이 쓰고 있는 거울들은 그렇게 우리가 서로 서로를 잘 볼 수 있는 그런 거울이죠. 근데 이 말씀이 쓰여지던 당시의 거울은 예, 동이나 구리로 만들어졌던 거울들입니다. 그러니까 거울로 봐도요, 자기 얼굴이 그렇게 깨끗하게 나오지 않는 거죠. 지금처럼 선명하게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흐릿하고 원래의 모습을 왜곡하는 어떤 그런 모습의 거울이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즉 이 말씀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받았는데 그것을 우리 삶 가운데 실천해내지 않으면, 우리가 그것들을 살아내지 않으면 마치 우리 인생은 그런 흐릿한 거울과 같다라는 것이죠. 희미한 거울을 주의 깊게 살펴서 자신의 얼굴을 관찰했지만 그 거울 앞을 떠나면 자신의 모양을 잊어버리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만 하는 것 아니라 행함이 있어야 된다 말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씀을 들으실 때 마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면 복을 받는다, 그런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약간의 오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키는 것 혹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 행할 때 우리, 우리에게 무엇인가 좋은 것이 주어지기 때문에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간다, 행동을 한다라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 가운데 실험해보고 그것들을 실행해보는 그것의 의미를 두어서 그 행위 자체가 아무리 힘들고 어렵다 할지라도 이 어두운 세상을 비추는 작은 촛불로 살아가는 것이라는 겁니다. 제가 참 존경하는 분 중에 지금은 고인이 되신 대천덕 신부님이란 분이 계십니다. 어, 강원도 예수원의 그 성공회 수도공동체 예수원을 만드시고 그곳에서 자신의, 원래는 영국 분이셨는데요, 이분이 한국에 들어오셔서 어, 그곳에서 자신의 일평생 어, 한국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을 격려하고 그들에게 말씀을 전하던 분이 바로 그분 대천덕 신부님이신데, 어, 이분이 어느 날 그 말씀을 보다가 아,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대로 한번 살아야겠다라고 그렇게 마음을 먹으신 것 같습니다. 어, 그리고 이게 이제 대천덕 신부님의 자서전에 써져 있던 글인데요. 이게 모든 일을 할 때 하나님한테 묻기로 마음을 먹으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한테 여쭈어보고 하나님께 기도해보고 무엇인가를 해보기로 했다라는 것이죠. 어, 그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시던 어느 날 그 강원도 태백에서 이렇게 서울까지 기차를 타시게 되었답니다. 그래서 기차를 타려고 기차역에 가셨는데요. 기차역 매점에 초코파이가 있더라는 것이죠. 어, 대천덕 신부님이 초코파이가 너무 먹고 싶으셨답니다.
사서 먹으면 되잖아요. 근데 굳이 하나님한테 그걸 물어보셨다라는 거죠. 하나님, 저 저거 먹을까요? 그런데 마음에 그런 생각이 드는 겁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 같습니다. 아니, 먹지 마. 하나님, <laughs> 초코파이 하나인데 에이, 저거 먹으면 안 될까요? 먹지 마. 먹지 말라 하시니까 어떻게 합니까? 안 먹어야죠. 기차를 타셨습니다. 마음에 좀, 좀 서운하지 않으셨을까 싶어요. 하나님한테. 어, 그 초코파이 몇 개 한다고, 뭐 얼마 한다고 그거. 그런데 이제 좌석에 앉으셨는데, 왜 좌석이 우리가 알고 있는 사인석 있지 않습니까? 가족들이 앉을 수 있는 이제 그 자리 한쪽에 앉게 되셨는데, 이제 맞은편에 이제 한 어린아이와 그 애 엄마가 앉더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엄마가 이제 애기한테 간식을 딱 꺼내주는데 초코파이를 한 개 꺼내더라는 거죠. 그래서 아이한테 이렇게 먹이고 있다가 이게 앞에 맞은편에 영국인 키 큰 할아버지가 앉아 있으니까 가방에서 주섬주섬 하더니 초코파이를 한 개를 꺼내가지고 신부님한테 주더라는 겁니다. 신부님이 자서전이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눈물의 초코파이를 먹었다고. 물론 이것은 어떤 한 사람의 개인적인 어떤 간증이고 경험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오늘 여기서 여러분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것은 뭐 여러분 초코파이를 먹을 때 물어봐라 이런 걸 물어 그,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받을 때에 우리가 우리 일생 가운데, 우리 일상 가운데, 우리의 생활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조금이라도 실험해 보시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신다고 하셨으면 진짜 말씀하시는지 실험해 보십시오. 하나님을 시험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이 말씀이 내 삶 가운데 이루어지는지 우리가 확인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것이 이 시대의 기자 정신이며 청년 정신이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무슨 말씀을 고민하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요즘 가지고 계신 그 고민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까? 여러분이 고민하시고 있는 이 수많은 생각과 삶의 모습들 가운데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실험하고 계시며 그 말씀을 내 삶에 공식으로 대입해보고 그것들을 풀어가 볼까 고민하고 계십니까? 야고보서 이 장 이십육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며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경건은 헛것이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고 더럼이 없는 경건은 곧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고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하는 그것이니라.
마지막 이십육 절 이십칠 절 말씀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경건을 행하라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우리가 경건하다라면 사전적인 의미는 굳건할 경에, 굳건할 건, 그리고 그래서 굳건하고 튼튼하다라는 뜻이 바로 경건이라는 겁니다. 우리의 신앙이 경건해야 한다라는 것이죠. 굳건하고 튼튼해서 흔들림이 없어야 된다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그런 경건한 신앙을 가지고 있기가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누구든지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면 자기 혀를 재갈 물리지 아니하고 자기의 마음을 속이고 마음과 자신의 행동을 컨트롤하지 못하는 이 모든 것이 헛되다라고 이야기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기에 약간의 편법이라면 좀 그렇고요, 한자의 의미를 조금 바꿔보고 싶습니다. 여러분, 경건이란 단어의 한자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비추일 경에 하늘건, 하늘을 비추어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비추어낼 수만 있다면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학교와 우리의 직장에서 하나님의 받은 말씀을 무엇인가를 더 가감하고 무엇인가를 하는 것 아니라 있는 그대로 비추어낼 수만 있다면, 여러분, 그것이 진정한 경건한, 경건한 그리스도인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경건하게 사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비추어내는 것일까요? 오늘 이것을 말씀을 드리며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성경 말씀은 정확하게 우리에게 얘기합니다. 첫 번째, 고아와 과부를 그 환난 중에 돌보라. 실현당한 형제와 자매를 돌보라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 주변에 있는 고아와 같은 자들, 과부와 같은 자들, 나그네와 병든 자, 갇힌 자, 공동체 안에서 그리스도의 사랑을 보여주어야 하는 자들, 그리고 이 교회 공동체를 뛰어넘어 이 세상 구석구석에서 살아가고 있는 고아와 과부와 같은 자들에게 우리의 마음을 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가 자기를 지켜 세속에 물들지 않는 것입니다.
세상의 것들과 단절되라는 것이 아닙니다. 단지 이웃을 사랑하고 자기 또한 죄악에 빠지지 말라라는 부탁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여러분 안에 좀 새로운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사는 거 이렇게 어렵습니다. 저 세상 사람들처럼 자기가 좋아하는 거, 내가 원하는 거, 내가 바라는 거, 그렇게 사실 것 같으면 교회 안 나오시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저한테 하는 말입니다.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경건하게 사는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우리가 고민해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이 그리고 수많은 문제들이 신음하고 고민하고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냥 나만 좋고 나만 행복하게 사는 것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앞에 고민하면서 이 시대의 사람들과 함께 고민하면서 함께 길을 찾아가고, 남들은 자기만을 생각할 때 우리는 고아와 과부와 같은 저들을 생각하며 그들과 함께 살아가는 것. 여러분, 그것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 이 시대 가운데 행해야 할 일이 아니겠습니까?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그렇게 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의 모습이 그 뒤를 따라갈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걱정하지 마십시오. 다음 주에 또 얘기할 겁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찬양하십시다.